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0장 9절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0장 9절과 10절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아멘.
예수를 믿는 기독교인들의 구원받은 신앙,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오늘 로마서 10장 9절의 말씀입니다. 예수를 믿는 신자들이 가지는 신앙 고백의 진수가 무엇이냐, 본질이 무엇이냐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는 믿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것은 신약에서 주라는 표현은 구약에서의 하나님을 번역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하나님이라고 믿는 것입니다. 예수를 하나님이라고 믿는 것은 우리 예수 믿는 모든 사람한테 너무나 당연한 것이지만 그 안에 포함된 내용은 성육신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자 하나님이 육신을 입으시고 이 땅에 오셨다는 내용을 이렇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을 염두에 두고 있는 것이냐면 6절에 앞에 있는 6절에 있었던 바와 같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인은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라 하는 행위의 의를 주장하는 인본주의를 공격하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clears throat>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고 하나님이신 그분이 우리 죄를 구속하시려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우리가 가서 모셔오지 않았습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필요한 어떤 일을 사람들이 의논하거나 사람들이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일을 만드셨고 행하셨다는 표현이 예수를 주로 시인하라는 말 속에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신앙 고백에 있어서 기독교인들의 신앙 고백의 핵심은 우리를 위하여 돌아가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뒤를 이어나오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다 하는 말도 앞에 있는 7절에 있는 혹 누가 음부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하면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하는 표현같이 우리가 의논해서 혹은 우리가 힘을 합쳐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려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를 살리셨습니다.
근데 그는 앞에 있었던 고백과 연결해 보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죽을 수가 없습니다. 생사화복을 그 손에 잡고 계시는 이가 어떻게 죽겠습니까? 그런데 살려냈다고 하면 죽었던 것이 전제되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자신의 무슨 일 때문이 아니라 우리 죄 때문에 죽었다는 것이 내포되어서 이렇게 하나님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셨다라는 고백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믿는다 하는 이 표현이야말로 우리가 무엇을 믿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앞에 계속 이스라엘 백성의 실패로 언급된 인본주의적 신앙관, 율법으로 의를 세우려는 행위의 법칙을 따르려는 인간의 마음과 우리가 얻은 구원이 어떻게 근본적으로 다른가를 대비해 보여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노력해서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우리는 구원의 필요성도 모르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떤 형편에 있는지 모르고 있습니다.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이 그 앞에 범죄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사 우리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아매서 우리가 죄에서 구원함을 얻었습니다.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것이 성경이 분명하게 강조하고 어디서나 반복해서 우리에게 알리려고 하는 우리가 믿어야 할 믿음이며 모든 신자가 고백하는 그 믿음의 핵심되는 내용입니다. 이 내용을 10절에 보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라는 이 표현이 갖는 뜻은 앞에 있는 내용을 이제 어떻게 우리가 받아들여야 하는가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지만 보다 근본적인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우선 기억할 것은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이 무슨 표현인가 하는 것입니다. 무슨 뜻인가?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은 그 믿음이 우리의 생활과 전 인격과 인생과 운명에 영향을 끼치는 진지함을 말합니다. 이런 건 아닙니다. 복권을 사놓듯이, 보험을 들어놓듯이 믿는 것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복권이나 보험은 그것 자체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중심에 있는 내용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우리의 그 목표나 이런 것들은 따로 있고 거기서 혹 일어날지도 모르는 어떤 일을 위하여 부차적으로 운을 시험해 보기도 하고 또 어떤 행운을 노려보는 혹은 어떤 잘못된 일에 대한 보장책으로 해놓는 식으로 믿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활과 전인격과 인생과 운명에 영향을 끼치는 것이어야 됩니다. 그래서 당연히 어떤 것이 일어나느냐 하면 요한 1서 2장에 가보십시다. 신약성경 388페이지. 이런 일이 일어나야 됩니다. 요한 1서 2장 3절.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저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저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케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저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주의 계명을 지켜야 됩니다. 이거는 명령이 아닙니다. 요구 조건이 아닙니다. 당연한 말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나를 구원하셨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안다면, 온천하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요 우리가 그 앞에 범죄했던 자인데 그의 영벌을 받아 마땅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구원함을 얻었다는 것을 안다면, 그래서 이제 거룩과 영생으로 가야 하는 운명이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라 하는 것이 규칙이나 법이 아니라 그 이전에 그것이 우리의 생명이며 우리의 복인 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그의 기뻐하심이 나의 소원이기 때문에 지켜지는 것이지, 그걸 안 지키면 벌 받고 그걸 지키면 복 받고 하는 차원은 보다 다음 문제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면, 그를 믿는 믿음이 진심으로 말미암는 우리의 마음으로 그를 믿는 것이 사실이라면 모든 신자들은 그의 계명을 지키며 그의 기뻐하심을 따라 살기 위하여 그의 온 정성을 다 바쳐야 옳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못 삽니다. 그럼 우린 아닙니까? 실제로 우리는 온 정성을 기울여서 예수를 믿지 않고 온 정성을 기울여서 자기 욕심을 채우려고 살고 가다가 정신이 한번 번쩍 나서 이렇게 가끔 한 번씩 회개를 하거나 너무 그동안 소홀하게 신앙생활한 것이 부끄러워서 한 번씩 미친 짓을 하듯이 신앙적인 열심을 바치기가 일쑤입니다. 그럼 어떻게 된 겁니까, 그거는? 여기에 우리가 풀어야 할 아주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애들이 설교 때 자기네 얘기하지 말라 그랬지만 여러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할 수 없이 또 우리 애를 잡읍시다. 우리 큰 놈은 시험만 보면 시험을 잘 봤다 그래요. 그리고 받아오면 16점이에요.
하나도 못 쓸 줄 알았는데 아는 게 하나 나온 거예요. 너무나 행복해서 이번엔 잘 봤다는 거예요. 우리 작은 애는 늘 못 봤다고 인상을 써요. 이놈은 받아오면 96점이에요. 그러니까 자기는 120점을 받아도 시원치 않은데 하나가 긴가민가다 이거예요. 그러면 집에 와서 밥도 안 먹고 그냥 신경질을 부려요. 지 엄마를 닮아갖고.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도 가만 보면 신앙생활이 좋아지면 좋아질수록 우리가 잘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지만 우리의 느낌에는 잘한 것이 기억이 되질 않고 못한 것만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만하면 됐자고 우쭐에 있는 사람은 다 누구냐면 저희 큰애 같은 수준일 때입니다. 어쩌다 교회 한번 가면 그게 그렇게 신통한 거예요. 어쩌다 뭐라도 하나 하면 그게 그냥 너무 대견해서 스스로가 이만하면 아브라함 다음 자리쯤 내가 천국에 가면 앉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러나 신앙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자기가 한 것보다는 아직도 못하는 것이 늘 자신을 괴롭힙니다. 난 언제나 올바른 사람이 될까? 그래서 신자의 현실에서 나타나는 느낌은 자책감입니다. 이걸 아십니까? 자책감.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교묘한 겁니다. 이건 굉장히 교묘한 거니까 여러분 그걸 잘 사용해야 됩니다. 이런 자책감과 원래 안 하기 때문에 생기는 자책감은 다릅니다. 공부를 원래 잘하는 학생과 공부를 못하는, 안 하는 학생은 누가 더 공부를 열심히 해야지라고 생각을 합니까? 공부를 안 하는 쪽이 열심히 해야지라고 생각합니다. 안 겪어본 사람은 모릅니다. 공부를 잘하는 사람은 늘 놀아야지 놀아야지 이러는데 늘 책상에 앉아있고, 공부 안 하는 친구들은 늘 공부해야지 공부해야지 이러면서 나가 있어요. 그래서 박동준 목사님이라고 이름은 되지 않겠는데 공부 안 하는 쪽인 거예요. 공부 안 하는 계보에 들어있어요. 이제 어쩌다 해야지 해야지 하던 생각이 뼈에 사무쳐서 어느 날 하기로 결심을 하고 보면 책상이 너무 그동안 손을 안 봐서 엉망인 거예요. 그래서 책상을 치워요. 다 서랍을 정리하고. 그럼 12시가 되는 거예요. 배가 고프잖아요. 그래서 라면을 하나 끓여 먹어요. 졸리잖아요. 그렇다고 어떻게 책상을 다 정리하고 가서 자요. 그래서 책상 위에 엎드려서 자요. 깨보니까 3시인 거예요. 3시잖아요. 그래서 떳떳하게 이불에 가서 자죠, 이번엔. 이 두 가지는 오해하지 마세요. 잘하면 잘할수록 부족함이 점점 더 느껴지는 자책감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늘 마음에 이러면 안 되지, 이러면 안 되지 하고 생기는 건 둘이 전혀 다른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둘이 다 신자에게만 일어나는 일입니다. 이 둘이 다.
여러분이 워낙 하고 있지 않아서 그 죄책감에 사로잡혀 있다면 그것은 신자로서 분명한 하나의 사인이고 당연한 그 양심의 호소입니다. 신앙 양심의 호소. 그럼 거기 순종하십시오. 열심을 내십시오. 그래갖고 마음의 평안을 얻으십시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이 세상에 무엇도 겁날 것이 없지만 하나님 앞에 미움을 사는 것만은 하지 마십시오. 빨리 돌아오셔야 됩니다. 그러나 돌아왔다고 해서 쑥쑥 크고 언제나 완벽하게 신앙생활이 영위되느냐 하면 그렇지 않더라는 얘기를 확실히 해두자 이겁니다. 옆에서 보면 너무나 훌륭해 보이는데 본인은 난 아무것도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드는 것이 당연하다 말입니다. 왜요? 우리가 주 앞에 서는 날에야 완성될 것이기 때문이고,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된 것보다는 안 된 것에 대한 안타까움이 더 커지기 때문이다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마음으로 믿는다는 이 말이 갖는 깊은 의미를 분명히 우리 안에 새기고 그것이 우리에게 어떤 식으로 나타나는가도 분명히 이해해서 이 부분에 대한 오해가 없어야 될 줄로 압니다. 두 번째는 입으로 시인하라 하는 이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 되시는 것과 하나님이 그를 살리신 것을 입으로 시인해라. 즉 신자된 것을 공개하라는 요구를 성경이 하고 있습니다. 이건 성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요구사항으로 제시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마태복음 28장 18절 이하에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을 보십시오. 마태복음 28장 18절, 예수께서 나와 일러 가라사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합니다. 여기서도 제자를 삼고 분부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는 이 일 중에 세례를 주라는 명령이 들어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도 나와 있습니다. 사도행전 2장 오순절 성령 사건 이후에 일어난 베드로의 첫 설교의 그 말미를 봅시다. 사도행전 2장 37절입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거늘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얻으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라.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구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물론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라 예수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고 예수 안에 있다는 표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공개되는 고백입니다. 세례를 받는다는 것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는다는 우리가 가진 신앙의 핵심된 표현이며 그것이 공개되는 하나의 예식입니다. 그것이 공개되어야 한다는 것은 성경이 어느 곳에서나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신 것으로 너희가 나를 부끄러워하면 나도 나중에 너를 부끄러워하겠다라고 말씀하신 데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하는가 말이죠.
세례는 그것 자체가 구원의 조건이 아닙니다. 세례를 받으면 구원을 얻고 세례를 받지 않으면 구원을 안 얻고 이렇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개할 것을 요구하는 것은 마치 우리 부부 될 때 결혼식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결혼식을 해야만 부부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식입니다. 결혼은 둘이 합의하여 부부가 되기로 약속하고 혼인신고를 내면 부부가 됩니다. 실제적으로 같이 살면 부부가 되지만 결혼식을 하는 것은 내가 이 사람과 함께 부부 된다는 것을 자랑하고 기뻐하고 만족해하는 표가 아닙니까? 여러 사람을 불러 모아서 우리 둘은 이제 같이 살기로 했노라고 자랑하는 것입니다. 공개하는 것입니다. 그게 결혼식입니다. 결혼식을 해야 부부가 되는 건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세례를 받아야 구원을 얻는 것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세례받을 것을 명하고 있고, 그것이 지금 우리가 살펴본 바와 같이 주를 믿고 하나님의 백성 된 것을 공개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 공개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하는 것을 이제 살펴보려고 하는 것입니다. 주를 믿는 것. 여기 오늘 본문식으로 얘기하면 입으로 시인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는, 입으로 시인하라는 게 뭐죠? 예수 믿는 것에 관한 어떤 공개적인 책임이 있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공개적인 책임. 그 공개적인 책임은 이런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 것입니다. 공개해놓고 나는 예수 믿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가장 중요한 표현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예수 믿는 사람끼리 기쁘게 만나는 일을 여러분은 공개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교회 나가서 신앙생활 하는 것보다 진심으로 믿기로 하고 혼자서 하는 게 낫지 않느냐라는 표현을 쓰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교회 안에 가면 여러 가지 부작용도 있고 못 볼 꼴도 보고 그러니까 그냥 마음으로 진실되게 하나님 앞에만 있으면 되지 않느냐 그러지만 성경은 이렇게 공개할 것을 요구하고 있는데 그것은 우리에게 책임이며 동시에 우리에게 대단히 큰 특권이라는 걸 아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끼리 모이는 것은 여러분 자신에게 유익한 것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주일날 교회에 출석하는 건 대단히 중요한 것인데 교회에 오실 때는 교회에 간다는 표를 내셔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러니까 이 교회 문 앞까지 차 타고 짠 하고 와서 딱 내려서 들어오면 안 돼. 이게 성경적으로 안 돼요. 일부러라도 멀찍이 차를 세우고 성경 찬송을 들고 걸어오셔야 돼요. 가능한 긴 시간, 긴 거리를 갖고 저 사람 교회를 가는구나. 그걸 여러 사람한테 보여주면서 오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주차를 무슨 서울운동장쯤 하고 걸어온다든가 여의도에다 하고 오신다든가 이렇게 하셔야 돼요. 교회 가는 것을 공개하셔야 돼요. 교회 출석한다는 것, 신앙적인 어떤 모임을 갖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책임이며 또 이제 살펴보겠습니다. 굉장히 우리에게 유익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입으로 시인한다는 성경의 이 요구가 이런 많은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는 줄을 아셔야 됩니다. 나는 신자입니다. 나는 주를 믿는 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것을 표를 내는 것, 그것이 책임이라 말이죠. 그래서 그 일을 위해 우리가 이제 함께 모이는데, 조금 전에 제가 예를 든 바와 같이 교회 안에 모이면 별별 꼴 보기 싫은 게 많고 시험거리가 많아서 그렇게 하느니 혼자서 주 앞에 진실되게 믿는 게 낫다 그러는데 그건 잘못이에요. 왜 잘못이냐 하면 이렇게 모임으로써 우리한테 중요한 하나의 증언인데 그게 뭐냐면 이 안에 별 꼴값 떠는 사람이 다 있음에도 불구하고 모인다는 게 중요한 증언이라 말입니다. 어떤 증언? 우린 다 그런 데서부터 구원을 얻었다는 증언인 거예요. 교회 나가면 목사도 이상하고 교회도 뭐 이상하고 난 그 꼴 못 봐는 벌써 예수를 주로 시인한다는 신앙 고백의 핵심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자기가 하늘에 올라가서 주를 모셔온 자들이요. 그들은 자기가 음부에 내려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려온 자인 것입니다. 벌써. 사람을 보고 이렇게 되면 인상 쓰고 시험 받으면 벌써 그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가 구원을 얻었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하나님이 그 예수를 살리셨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교회에 오셔서 별 병신을 다 만나시고 웃고 감사하고 있는 것이야말로 바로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서 주를 모셔온 것이 아니요, 우리가 음부에 내려가 주를 살려낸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이 못난 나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사 나를 구원하신 것입니다를 알고 그 많은 하나님이 모아놓은 이 많은 병신들을 하나님이 이제 다 완성시키고야 말 것이라는 걸 알고 옛날 진짜 병신에서 지금 반병신으로 온 걸 감사하는 마음으로 있는 것이야말로 신자가 가져야 되는 신앙 핵심의 최고란 말이에요. 최우선 부분이고, 그 병신 중에 하나가 설교하고 그 병신 중에 또 일부가 성가하고 그러는 거예요. 우린 다 병신끼리 모인 거예요. 아니라고요? 아니면 예수 믿을 필요가 없죠. 그럼 다시 유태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교회로 모이라는 말이 갖는, 입으로 주를 시인하라는 말이 갖는 그 깊고 넓은 의미를 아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셔서 여러분은 서로 봉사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저 같은 사람 설교하라고 목사로 세웠으니 쓰는 것이지, 나만한 사람 없어 이래서 쓰겠습니까? 여러분이야 저를 좋아하고 어떤 면에서만 좋게 보면 뭐 이런 얘기도 있다 그래요. 저희 집사람이 듣고 와서 기가 막혀서 하는 얘기 중에, 아니 여보, 누가 당신하고 하루만 살아봤으면 좋겠대. 그래서 그랬더니 저희 집사람 대답이 그랬죠. 살아봐라 살아봐. 설교할 때 멋있다고 살 때도 멋있는 줄 아세요? 천만의 말씀이죠. 그건 다 다른 거예요. 다행히 여러분하고 저하고 이렇게 제가 주님의 말씀, 생명의 말씀을 갖고 여러분을 만나니까 여러분은 제가 신통해 보이죠. 어제 김일성 죽었다고 아나운서가 방송하니까 꼭 그 아나운서가 김일성 죽이고 온 것 같더라고요. 그래요? 서로 오해하지 않아야죠. 하나님이 저를 설교자를 세워서 저는 죽을 맛이에요, 사실은. 사실은 죽을 맛이에요. 제정신이 아니에요, 설교할 때는. 그럼 뭐 어떻게 해요? 세웠으니까 다 하는 거죠. 하나님이 여러 병신 중에 또 한 병신을 단에 세우신 줄로 알고 충성된 마음과 주를 믿는 마음으로 서는 거죠. 그래서 어떤 때는 그 병신이 그래도 지랄까지는 안 해야 되는데 하고 내려갈 때가 있죠. 여러분 죽을 맛이에요, 정말. 다음 주에 올라올 맛이 없어요. 그러나 또 올라가라 하시니 또 목숨을 걸고 올라오죠. 그 어쩌다 제 설교를 듣고 누가 참 은혜를 받았다 그러면 참 고마워요. 이게 제 말이겠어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 전했는데도 저보고 고맙다 그러면 참 고맙고 그 착각에서 좀 영원히 안 깨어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것이 우리가 교회 안에서 봉사를 하고 모여야 되는, 그리고 그것 자체가 갖는 얼마나 큰 내용인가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교회 안에서 봉사하셔야 돼요. 여러분이 너무 자책감을 가지시면 안 돼요. 너무 자의식이 강하면 안 됩니다. 나 같은 것이 뭐. 그러면 실력이 있고 완전한 자만이 해야 된다고요? 그런 사람 없어요. 그런 사람은 예수 안 믿어요. 그 누가 뭘 하는데 어떻게 저런 사람이, 그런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시겠다는데 왜 시비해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모두를 향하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저 사람을 구원하시고 저희를 맡기셨다는 데서 우리는 항복인 거예요. 할 말이 없어요. 우리는 소리 높여 이 병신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저 병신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찬송하지, 저 병신과 이 병신은 따로 만나서 할 일이 없어요. 이것이 우리가 입으로 주를 시인한다는 말이에요.
그걸로 인해서 여러분 서로 못 만나면 이 병신 저 병신 그러지 마세요. 또. <laughs> 완성을 향하여 가며 영원한 영광의 자리를 보면서 지금은 이래 보이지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그 영광의 자리에 갈 것인가를 내다보는 믿음으로 상대방을 대접할 줄 알아야죠. 천사도 흠모할 자리에 갈 우리로 주 앞에 영광과 자랑으로 설 그 모습을 가지고 서로를, 지금 모습은 그게 아니죠. 그렇게 가고야 말 것을 보고 모이며 만나며 서로 대하며 용서하며 기다리며 나누는 사람으로 여기 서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여러분에게 실제적으로 물을 질문이 이겁니다. 여러분이 만일 그래서 그렇게 하지 않고 있다면 여러분 자신에 대해서나 남에 대한 평가나 혹은 교회 안에서의 봉사에 대해서 여러분이 뒷걸음치고 있는 것이 첫째, 여러분의 게으름 탓입니까? 여러분 분명히 돌아오셔야 됩니다. 열심을 내셔야 됩니다. 둘째, 오늘 내용입니다. 좀 더 완벽해야 어떤 봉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교회 와서 입 다물고 돌아가면 그게 최고의 책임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아직도 주를 시인하고 그것도 입으로 시인한다는 이 말씀이 갖는 의미를 다 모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가진 진심을 가지고 주를 사랑하며 주의 몸된 교회에서 여러분에게 제발 봉사거리가 있기를 소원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서로, 부부가 서로 부추겨 부인은 남편을 장로 만들고 남편은 부인을 권사를 만들고야 마십시오. 어느 곳에 봉사거리가 없는가 물으십시오. 완장차고 저기 주차 안내하십시오. 각 부서에 들어가서 반사하시고 성가대 하시고 뭐 할 거 없으면 그렇게 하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오늘 수고했지, 점심은 내가 살게, 그거 좀 하십시오. 시간 없어 그러면 아 그래? 다음에 하지 그러지만 그럼 현금으로 밥값을 주십시오. 이게 마땅한 신자의 책임들이요. 사실은 우리의 특권들입니다. 이 복된 신앙 고백의 그 보람 있는 내용들을 놓치지 마십시오. 자의식 과잉에 의한 자책감에 젖어서 숨고 도망가는 것이 무슨 겸손이라고 오해하지 마시고 예수 믿는 이 기쁜 신앙, 이 나서는 신앙, 할 일이 있는 사람으로 주 앞에서는 겸손하되 믿음 위에 선 신앙으로 여러분을 점검하시기를 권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 자녀 삼으시고 함께 모으사 주의 몸된 교회에서 서로 유익해 하시려고 우리로 한 교회에서 봉사케 하셨습니다. 우리가 맡은 일 감당하게 하옵소서. 주 앞에 봉사거리를 달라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서로가 서로에게 유익되게 하시고 용서하게 하시고 기다리게 하사 사랑 가운데서 믿음 안에서 모두 함께 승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